이 영상은 수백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겠죠. 이제 보통 피부과에서 수백만 원씩 쓰시고 저희 병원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영상만 잘 보셔도 수백만 원 절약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스킨룩스 대표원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피부과에서 잘못 처방받으면 망하는 약으로 한번 제목을 뽑아봤습니다. 사실 이 환자분들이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피부과 약이 조금 독하다라는 컨센서스 이런 게 좀 있는데, 뭐 잘못 처방받으면 뭐 망하는 약들이 좀 있죠. 사실 피부과 선생님들이 뭐 처방을 잘 하시지만 간혹 약을 좀 과하게 많이 쓰는 경우나, 아니면 이 병원 저 병원에서 좀 크로스해서 뭐 처방이 좀 나가거나, 아니면 뭐 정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오래 무지성으로 쓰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 좀 문제가 되죠. 이제부터 스테로이드 얘기를 할 거예요. 스테로이드가 사실 이게 지금도 많이 쓰고 예전에도 많이 쓰고 아마 앞으로도 많이 쓸 약이지만, 스테로이드는 정확하게는 이제 약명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약봉투에 보면은 부신피질 호르몬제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아마. 사실 스테로이드는 조금 더 넓은 개념이고, 이 부신피질 호르몬제가 스테로이드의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스테로이드형 약이다라고 해가지고 스테로이드제라고 부르는 겁니다. 엄밀하게는 지금부터 얘기할 피부과 약들은 거의 다 부신피질 호르몬제라고 보시면 되죠. 스테로이드제는 주로 염증이 있으면 무조건 쓸 수 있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소염제이기 때문에. 원래 소염제를 스테로이드랑 스테로이드가 아닌 거, NSAID라고 하거든요. 요걸로 나누는 정도로 이 대표적인 소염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스테로이드는 염증이 있을 때는 그냥 쓸 수가 있고, 그리고 아니면은 이 면역을 억제하는 정작용이자 부작용인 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이 면역이 좀 과해서 우리 몸을 공격하는 경우에는 면역을 좀 억제를 시켜줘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 쓰고, 알레르기 같은 뭐 아토피 같은 질환들이 그렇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많이 씁니다.
수액 같은 게 있겠죠. 그리고 먹는 약으로도 먹을 수가 있고, 연고, 염증 주사에 많이 쓰고, 보통 여드름 있으면 바로 염증 주사들 많이 맞으러 가시잖아요. 피부의 염증은 좀 빨리 줄이니까 요즘도 간혹 있습니다. 이제 진정관리라고 하면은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제를 조금 첨가해 가지고 진정관리에 사용하는 병원들도 있거든요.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병원마다 나름의 노하우가 있는 거니까. 제가 자주 예를 드는 건데, 아주 맛있는 맛집의 비결이 미원 한 스푼인 거랑 비슷하거든요. 근데 이제 미원 한 스푼을 이제 음식을 만드는데 썼다고 해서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미원 쓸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진정관리가 너무 괜찮다라고 했을 때 거기에 스테로이드가 한 드랍 정도 들어갔을 때 이게 꼭 잘못됐다라고는 할 수 없는 겁니다. 그 병원의 노하우이자 그 병원의 치료 방식인 거니까요. 많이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약들을 오래 써보신 분들은 아시죠? 오래 쓰면은 염증은 줄어드는데 혈관이 확장되면서 홍조가 좀 심해집니다. 그리고 피부가 얇아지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피부의 감각이 좀 이상해지는 이런 현상들도 조금 생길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염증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굉장히 탁월한데 면역도 억제해주다 보니까 이 약을 사용하다가 딱 끊으면은 소염작용은 없어지는데 면역이 저절로 돌아오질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회 감염이 많이 생깁니다. 쉽게 얘기해서 얼굴에 염증이 굉장히 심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래 쓰면 안 되는 겁니다. 오래 쓰면 안 되는 거 사실 많이 아시는데, 아직도 기사를 보면은 조금 오래된 기사인데 이 스테로이드를 처방받는 분들이 70%대가 스테로이드를 처방받는 줄을 모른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이 수치는 지금도 크게 어느 정도로 심해지냐면은 저희 병원 환자 기준으로는 전신성으로 피부염이 오는 경우가 좀 있고, 아니면은 보통 약들이 좀 잘 안 듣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이제 스테로이드를 오래, 오래 쓰다 보면. 그러면은 이제 좀 더 강한 스테로이드 말고는 조금 대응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져요. 그런 경우에 보통 저희 병원 오시는 경우가 많죠. 스테로이드 부작용 하면은 보통 테이퍼링을 하라는 얘기가 많은데, 테이퍼링을 하면 어떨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근데 테이퍼링을 하는 경우는 스테로이드를 대용량으로 정말 부득이한 경우에, 예를 들어 대표적인 경우가 급성 신질환 같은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스테로이드를 먹는 약으로 대용량으로 급하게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 신질환이 없어지면은 용량을 줄이거든요. 근데 요럴 때는 테이퍼링을 하는 게 필요하죠. 테이퍼링이란 게 이제 끄트머리 좁히듯이 요렇게 그 용량을 줄여 나간다라고 해가지고 테이퍼링이라고 하는 건데, 그런데 그런 먹는 약을 쓰는 경우, 내과적인 경우로 인해서 그런 경우가 아니면은 이제 피부에 쓰는 경우에 꼭 필요한 경우로 해서 좀 양보해 가지고 아토피까지, 아토피에 스테로이드를 쓰는 경우가 많죠. 그렇게 자가면역 질환이 있어서 스테로이드를 쓰는 경우가 아닌 그냥 단순한 피부염에 스테로이드를 쓴 경우에는 굳이 테이퍼링이 필요가 없습니다. 스테로이드를 쓰지 않고도 증상을 컨트롤을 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기준에서는 테이퍼링이 필요 없다고 보고요. 저희 병원 치료를 하지 않더라도 그냥 테이퍼링이 크게 필요 없을 경우가 많아요. 대개의 경우는 그냥 딱 끊어도 이제 용량이 많지 않거나 사용기간이 짧은 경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나요? 라고 했을 때 스테로이드 부작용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피부가 얇아지고 혈관이 확장되고 면역이 억제되는 이런 부작용들이 있기 때문에 피부를 두껍게 해주고 혈관을 줄여주고 면역을 올려주는 약물들을 먹는 약으로 복용도 하고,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 뿌리는 약으로 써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방법으로 피부에 좀 주입도 많이 해주면은 좋아질 수 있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또 저보고 그 근거가 뭐냐라고 하는데, 저희가 저희 병원에서 쓰는 약물들의 거의 한 70, 80% 정도는 더마허브 채널에 다 논문까지 올려놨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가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희 이 코메닥 채널에서는 논문을 웬만하면 소개 안 해드릴 예정이에요. 이제 논문을 올리면은 재미없다고 하시니까. 저희가 또 이 스테로이드 부작용 치료를 하면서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아니면은 저희 치료하는 도중에 이게 스테로이드가 배출되고 있는 거냐 라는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홍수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막 이제 홍수 기간은 짧잖아요. 길어야 1, 2주인데 이제 수재 복구는 이제 뚝이 무너지고 제방이 무너지고 침수 피해가 나서 집이 무너지고 이러면은 초기에 한 며칠은 물을 빼겠지만 다시 제방을 새로 쌓고 건물을 새로 짓고 이런 거는 물을 빼는 거랑 크게 상관이 없잖아요. 스테로이드 부작용 치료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몸에 스테로이드 이 호르몬이라는 거는 대개의 경우는 외부에서 이렇게 공급을 많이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이 스테로이드의 혈중 농도가 일정하게 돌아오거든요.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심한 분들이라도 이제 특히 바르는 약들의 경우는 혈중의 농도가 크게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피부 증상만 남아있을 뿐이지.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피부 증상, 피부가 두꺼워지게 만들어주고 혈관을 줄여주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면역이 좀 올라오게 이렇게 해주는 치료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스테로이드를 배출하고 리바운드 증상이 있잖아요. 요게 뭐 독소를 배출하는 거냐 뭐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 독소랑 상관이 없죠. 그 스테로이드 부작용 있는 분들이 뭐 다른 분들보다 뭐 독소를 많이 섭취하거나 뭐 독소에 많이 노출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스테로이드 부작용 없는 분들이 뭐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심한 분들에 비해서 뭐 독소를 잘 피해 갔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스테로이드가 독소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독소랑은 전혀 별개입니다. 스테로이드 부작용으로 뭐 이제 연결되는 이 리바운드 요 증상은 독소랑 별개로 스테로이드로 생기는 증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스테로이드 부작용 관련해 가지고 제가 많이 받는 질문이랑 정말 기본적인 내용들부터 한번 쭉 정리해 봤거든요. 스테로이드 부작용을 저희 같은 경우에 15년간 해왔기 때문에 스테로이드 부작용 관련해서는 저희가 아마 다른 웬만한 병원들보다도 상당히 자신 있게 자세하게 여러 가지 질문 사례들 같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되면은 이제 보통 피부과에서 수백만 원씩 쓰시고 저희 병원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영상만 잘 보셔도 수백만 원 절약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은 수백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